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들어온 세대 이 뻥view 보이실까요? 오늘은 나릿재마을 6단지에 들어와 봤는데요. 세종시에서 저평가 단지를 찾자, 그 다음에 내가 세종시에 진입을 할 때 어떠한 단지로 진입을 해야 될까, 이러한 고민들이 참 많으실 텐데, 세종시에서 나성동이라는 단지가 가장 입지적인 부분에서 인지도가 좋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와 본 곳은요, 세종시 나성동 나릿재마을 6단지 한신 리저브에서 준공했던 세대에 들어와 있거든요. 99 타입에 들어왔습니다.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이 라인의 느낌은 와우가 들어올 정도로 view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view도 너무 좋고 이제 계약 세대가 된 지역인데 한신 99 타입의 구조 오랜만에 한번 영상으로 담아드려보고, 요즘의 아파트 가격이나 상황들 이러한 것들이 조금 요즘은 일주일 단위로 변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고객이 없었다가 이번 주에는 고객이 좀 늘어나는 것 같고, 이렇게 요즘은 조금 변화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에서 아파트 관련된 이야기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요, 저희 몽땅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면 다양한 이야기들 많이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 오늘은 나릿재마을 6단지 한신더휴 리저브 99 타입 내부 한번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려 보겠습니다. 보시죠. 세대에 들어오시게 되면 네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신더휴 리저브는 네 라인으로 복층형 빼고는 구성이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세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십니까? 99 타입인데요. 현관이 굉장히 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과 이렇게 팬트리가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겠지만 중간 미닫이 문까지 다 형성되어 있어서 인지도가 이제 단열이라든가 이러한 것들도 굉장히 좋고요. 21년도 8월부터 입주를 했고 입주 연차 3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신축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까 수요도 굉장히 많고, 한신 같은 경우도 평형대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작은 방에 드레스룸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작은 방에 들어와서 딱 봤을 때 view 보이실까요? 세종시에 있는 이 호수공원 view, 가을이 돼서 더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view가 멋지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방에서도 이렇게, 저는 여기서 누워있으면 침대를 이쪽으로 놓고 여기서 누우면 밖에가 나가기가 싫을 것 같아요. 굉장히 view가 예뻐서 아이들한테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동쪽으로 아이들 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팬트리가 세대 안에 잘 되어 있고요. 세종시에서 이제 한신더휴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이렇게 세대 안에 이렇게 세탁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조금 다른 단지하고의 틀린 점입니다. 냉장고 들어가고 이렇게 팬트리에다가 김치 냉장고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에서도 설거지를 하면서 이렇게 호수공원 view를 볼 수 있을 거 상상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거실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다 선호도도 굉장히 좋고 뭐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틈틈이 곳 하나하나 한 곳을 그대로 버리지 않고 수납 공간으로 굉장히 잘 활용을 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여기는 602동의 2라인입니다. 2라인에서 보이는 저 호수공원 view와 앞에서 보이는 이 city view 어떠십니까? 세종시가 한눈에 들어와 보일 정도로요. view도 좋고요. 그 다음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서 시야가 최대에 딱 들어왔을 때의 탁 트인 시야, 와, 좋다. 이 소리가 저절로 나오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안방인데요. 세종시의 주상복합은 방이 작아요라는 이미지도 있기는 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아까 아이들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었지만 여기 안방에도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서 빨래를 널거나 하실 때 드시는 곳이고요. 안방 크기 보이실까요? 주상복합이라 해서 방의 크기가 다 작은 건 아닙니다. 거실과 안방의 크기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거실이 더 크고 안방 또한 거실 못지않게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바로 옆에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드레스룸도 되어 있고 화장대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 나릿재마을 6단지의 99 타입의 안방과 거실, 이렇게 방 보시면 기본적인 수납장들도 잘 되어 있고 구조가 되게 규모 있고 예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다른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딱 중앙에, 거실의 중앙에 딱 섰을 때의 이 view 하나만 봄으로 인해서 모든 피로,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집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성동 나릿재마을 6단지에 들어왔는데요. 호수공원 view의 그 넓은 모습, 가을이다 보니까 더 운치 있고 굉장히 멋진 모습. 오늘은 날씨가 약간 맑은 날은 아니다 보니까 더 분위기를 더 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view와 같이 세종시에서 거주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은 매물, 좋은 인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